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버 홍구리입니다. 오랜만에 보죠, 이 화면. 썸네일을 봤듯이 최근에 마구마구 영상을 제가 안 올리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오랜만에 이 화면으로 켰습니다. 뭐부터 얘기하면 좋을까? 마구마구의 현 상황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마구마구가 지금 거의 2주년이 됐고 옛날만큼의 그 열정이 없고 이제 결국에는 콘텐츠 싸움이죠. 모든 게임이 그래. 이건 모든 게임에 대한 고증이긴 해. 음식도 같은 거를 계속 먹으면은 물리고 질린단 말이야. 모든 게임에 들어가는 고증이긴 해요. 마구마구 똑같아. 저도 이제 플레이어 입장에서 많이 하기도 했고 새로운 재미가 없다 보니까 늘 같은 게임을 하고 하다 보니까 질리지 사실. 콘텐츠가 새롭게 물론 나오긴 하지만은 그게 그렇다고 또 재밌나? <laughs> 재밌는 건 모르겠고 결국에 마구마구의 메인은 팀 맞추는 거랑 실경이잖아. 근데 실경도 옛날에는 진짜 열심히 했거든. 내가 옛날에 마구마구 초창기 딱 1년 차까지만 해도 진짜 열심히 했어. 진짜 하루에 한 4-5시간을 쏟아 부었단 말이야, 마구마구에. 그만큼 재밌었어. 재밌고 옛날 향수를 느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재밌었단 말이야. 게임이 잘 나왔으니까 그만큼. 그때는 막 엄청 사기적인 밸런스 이런 게 차이가 없었어. 실력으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었어요. 그때는, 초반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재밌었지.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게 좀 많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죠. 조금씩 서서히. 그때 잡았어야 됐어, 마구마구는. 그때 확실히 잡았어야 됐어. 누가 알았겠어요, 무속이 그렇게 사기가 될지는. 왜냐면은 PC마구는 무속이 사기가 아니야. 근데 마구마구는 그냥 무속 메타잖아요 지금. 무속이 사기가 돼버렸단 말이야. 그리고 버그도 많고 버그 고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매칭 밸런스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말이 또 많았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렇다고 마구마구가 뭐 안 좋은 게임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마구마구만한 게임이 없지. 뭐 다른 타 게임, 타 회사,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타 회사 야구 게임이랑 비교를 하면은 재미 부분에서는 마구마구를 나는 따라올 수 없다고 생각을 해. 게임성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마구마구만한 게 있나? 외적인 부분에서는 캐주얼하지만은 또 내적인 부분에서는 야구의 깊이가 잘 녹여들었단 말이야, 게임 자체가. 게임 자체 게임성이 되게 깊어. 야구에 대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 <laughs> 지금은 모르겠고 예전에 그랬어. 지금은 이제 15강 업데이트 이후로는 게임이 이제 곧 티어가 높으면 높아질수록 안타가 거의 사라졌고 단타는 거의 볼 수 없고, 그리고 뭐 바람 조금만 꺾이면은 뭐 게임 자체가 홈런 아니면 점수가 못 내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런 게임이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사실 게임이 재미가 없죠. 누가 홈런 한번 먼저 치면은 승률이 그쪽으로 완전 확실히 기울여가지고 그게 대부분이야. 물론 역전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오는데 그게 뭐 얼마나 나오겠냐 10판 중에. 그리고 이제 투수도 마찬가지고, 투수도 이제 상위 등급 카드가 15강인 투수들 보면은 말도 안 되잖아. 9위도 말도 안 되고. 그런 거 성능이 이제 미쳐 날뛰다 보니까 게임이 점점 판타지가 돼버리는 거지. 이제 슬슬 한계가 온 것 같아. 게임에 대한 한계. 그거는 근데 사실 개발사분들도 알고 있을 거야. 그 선수마다 뭐 수비형, 파워형, 뭐 컨택형, 스피드형 이런 게 있잖아. 거기에 대해서 그거를 잘 이용을 했으면은 이렇게까지 게임이 되진 않았을 거야. 나는 늘 항상 마구마구로 하면서 생각이 든 거야. 파워형, 수비형 이걸 의미가 있나? 이거에 대한 의미를 만들어줬으면은 지금보다는 이렇게 더 전략적으로 카드마다 사용하는 그 쓰임도도 달랐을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수비형, 컨택형, 파워형, 송구형 이런 거에 대한 의미를 만들어줬으면은 지금처럼은 안 됐어. 그거를 의미를 없앤 게 운영자들이잖아. 개발진들이. 15강하고 무속성을 해가지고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스탯으로 찍어 누르면 되니까 뭐가 필요해. 수비형, 스피드형 이게 뭐가 의미가 있어. 어차피 120이 넘기면 되고 히든 스탯만 넘기면 돼. 강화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의미를 만들었으면 지금처럼 선수도 더 써요. 굳이 15강을 안 만들었어도 선수의 쓰임새를 가질 수 있었을 거고, 필요할 때마다 뭐 교체를 한다든가 그런 상황을 할 수가 있었겠지. 상황마다 다른 선수 기용이라든가. 근데 그거는 뭐 이미 늦었어. 어떻게 이미 게임이 이렇게 바뀌었던데. 매력이, 선수 카드에 대한 매력은 특이판밖에 없어. 근데 그런 게 아쉬웠죠, 많이. 그리고 이제 야구 카드랑 장비 카드 업그레이드 되면은 좀 게임에 영향이 끼칠 만큼의 이제 그런 이펙트 효과들도 생겼고, 블랙볼 이런 거 보면은 좀 솔직히 말이 안 돼. 그런 문제들이 있었지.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니긴 해요. 이만한 야구 게임이 없어. 게임의 장점 중 하나가 마구마구는 pay to win이 아니야. Pay to win은 뭐냐? 돈을 쓴 만큼, 뭐 다른 타 회사 RPG 게임 같은 거 보면은 돈을 쓴 만큼 강해진다. 돈이 곧 힘이고 돈이 곧 능력이고 그런 거를 이제 pay to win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마구마구는 pay to win은 아니야. 왜냐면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마구마구의 과금은 그냥 내가 맞춰놓은 목표에 그냥 일찍 도착, 그냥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보다 그냥 먼저 도착한다고 생각한 게 나는 이제 과금이라고 생각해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시간이 없어서 과금을 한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마구마구에서 유저를 되게 잘 한 게, 무과금을 많이 신경 써준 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은 완전 과금분들이랑 완전 게임이 안 될 정도는 아니에요. 본인의 목표를 맞춘 팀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어. 무과금 유저분들은. 그냥 방법일 뿐이야. 수단과 방법일 뿐이야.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선택을 했을 뿐이고, 과금을 하냐, 시간을 투자하냐, 그냥 그 차이야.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잘했지. 왜냐면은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 숙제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죠. 숙제들이 굉장히 많고 그거를 이벤트를 통해서 많이 받을 수 있어. 그걸로 무과금들은 본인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충분히 덱이랑 이런 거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건 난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결국엔 게임은 재밌어야 되긴 해요. 근데 지금은 게임이 물론 내가 열정이 식은 것도 있지만은 약간 새로운 느낌이 없어. 새로운 맛이 없고 늘 똑같고 스트레스 받고 <laughs> 억까도 심하고 그런 것 때문에 방송을 하기 힘들지. 그리고 방송을 안 하는 이유, 마구를 안 올리는 이유 중에 그냥 말 그대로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거죠. 방송을 하려면 게임이 재밌어야 되잖아. 근데 게임이 재미없는데 그거를 방송을 하면은 티가 나지. 티가 나고 진짜 일부러 억지로 텐션을 올리는 것도 사람이 힘들단 말이야. 그리고 마구마구 컨텐츠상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한정적이에요. 나는 물론 실경 위주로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렸으니까 저는 실경 강화 방송을 안 하고 강화 방송을 많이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강화 방송이 물론 보는 사람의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긴 해도 나는 그게 메인이 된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마구마구에 대한 재미는 절대적으로 실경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좀 실경에 대한 그 매력적인 부분을 내 방송에서 표현하고자, 보여주고자, 사람들한테 그런 거를 보여주고자 했던 게 지금 유튜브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이고, 근데 이제는 그게 한계를 느꼈어. 사실 한계를 느낀 지 꽤 됐어. 오래됐어요. 거의 15강 나온다고 했을, 15강 나오고 나서부터 나는 이미 그거를 느꼈기 때문에 솔직히 벗어나려고 했지. 빨리. <laughs> 빨리, 빨리 마구를 벗어나고 싶었어요. 근데 또 마구마구에서 잘 챙겨주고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좀 책임감도 있고 조금 사실 의무감에 계속 했었지. <laughs> 그전까 재미를 잃은 지는 재미와 흥미를 잃은 지 꽤 됐고, 그래서 더쇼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각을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언제 빠질지. 잘 챙겨주신 마구마구 분들께는 죄송한 말이긴 하지만은 저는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래서 나는 마구마구 유튜버라는 말을 싫었던 이유 중 하나가 그거야. 나는 마구마구 유튜버를 될 생각이 없었거든. 나는 게임 유튜버고 종합 게임 유튜버고, 물론 마구마구를 통해서 나는 이제 스포츠 게임, 종합 스포츠 게임 유튜버로 길을 잡았고, 거기에 대한 고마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해줬고 경험을 많이 하게 된 계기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나는 최대치를 1000명, 구독자 1000명밖에 생각을 안 했었거든. 1000명만 찍어도 나는 잘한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생각해본 것보다 잘 됐어요. 잘 되고 지금도 잘 되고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나도 개인적인 욕심이 좀 생기고 그냥 내가 어디까지 한번 갈 수 있을까? 내가 종게임 유튜버를 해서 어디까지 가능할까? 지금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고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목표를 설정을 해두고 거기에 대한 향해 나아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항상 뭐 계속 생각하고 뭘 해야 될지 어떤 게임을 할지 해서 했던 게 지금의 더쇼로 이제 게임을 바꾼 이유 중 하나예요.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마구가 어떻게 됐든 그냥 나는 즐기기만 하면 돼. 하지만 크리에이터 입장으로 생각을 하면은 솔직히 힘들죠. 지금은 그래서 더쇼를 하고 있는데 더쇼가 잘 돼. 너무 잘 돼. 그래서 돌아올 생각이 없어요. <laughs> 돌아올 생각이 안 나. <laughs> 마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 왜? 더쇼가 너무 잘 되니까. 많이 잘 돼요. 그래서 약간 돌아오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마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나한테는 없어진 거예요. 더쇼가 너무 잘 되니까. 내가 1년 넘게 해가지고 마구마구로 구독자 3,000명, 1년 3개월인가 했을 때 구독자 3,000명 찍었는데 더쇼 2개월하고 지금 거의 5,000명 찍었어요. 플러스로. 그러니까 더쇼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나는 지금 더쇼를 하는 거고, 하지만 그렇다고 더쇼도 완벽한 게임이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더쇼도 계속 하다 보고 오래 하다 보면은 분명히 질릴 거고 저 컨텐츠에 대한 바닥이 느껴질 거야. 근데 그거는 뭐 내 앞으로에 대한 내가 고민을 해야 될 것이고, 좀 정리를 하자면 짧게, 짧게 지금 뭐 말이 길었지만은 짧게 정리를 하자면, 내가 마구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는 게임이 재미없다. 그리고 내가 크리에이터로서의 보여줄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 보니 힘들다. 내가 하면서 즐겁지 않은데 보는 사람은 즐거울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면서 즐거워야 보는 사람도 즐겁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그렇다고 마구를 완전하게 접는 거는 아닙니다. 물론 그러니까 그거야. 컨텐츠적으로 올릴 게 있으면은 올릴 겁니다. 언제든. 저는 크리에이터로서 생각을 늘 하기 때문에 마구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콘텐츠가 있다? 그러면은 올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그게 없을 뿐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접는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마구마구로 사랑해 주셨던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하고요. 제 더쇼 영상 재밌어요. 사람들이 좋아해요. 오히려 마구마구 했던 분들도 더쇼 영상 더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10,000명 되면은 곧 10,000명 될 것 같긴 한데 10,000명 되면은 또 준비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10,000명 되면은 그때 또 영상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왔지만 또 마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소리가 되겠네요. 마구마구의 발전은 저는 응원합니다. 기대도 하고요. 항상 기대는 해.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를 마쳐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모두 감사드리고요. 감사했습니다.